그룹 소녀시대 멤버 가수 태연이 부친상을 당했다. 에스엠엔터테인먼트는 구일 공식 팬 커뮤니티 리슨을 통해 태연이 구일 부친상을 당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태연에게 따뜻한 위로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이어 금일 예정돼 있던 태연의 신곡 해피 음원 및 뮤직비디오 공개를 부득이하게 잠정 연기함을 알려드린다며 향후 음원 발매 일정과 관련해서는 재공지드리겠다고 덧붙였다. 한편 이날은 태연의 서른한 번째 생일로 오후 여섯 시 신곡 해피 음원 발매 및 라이브 방송을 앞두고 있었다. 갑작스러운 비보를 당한 태연에게 팬들의 위로가 이어지고 있다. 아래는 에스엠엔터테인먼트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에스엠엔터테인먼트입니다. 태연이 구일 부친상을 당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태연에게 따뜻한 위로 부탁드립니다. 금일 예정되어 있던 태연의 신곡 해피 음원 및 뮤직비디오 공개를 부득이하게 잠정 연기함을 알려드립니다. 신곡을 기대해주신 많은 팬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리며 향후 음원 발매 일정과 관련해서는 재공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연 아버지 과거 인터뷰. 아이가 하고 싶은 일을 막고 싶진 않고 그게 아이를 위한 길이며 어렸을 때부터 아이가 용기를 내어서 무언가를 해내면 칭찬하면서 더 격려했습니다. 우리는 벌써 미래를 생각하고 있고 태연이가 너무 어린 나이에 스타가 되어서 그 자리에서 내려올 날도 곧 올 것입니다. 그때를 대비해야 하고 인생도 더 알아야 하며 라디오 진행하는 거 들어보면 자기가 인생 다 산 사람처럼 청취자에게 상담을 하는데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게 된 것도 참 잘된 일이고 언제 그렇게 훌륭한 사람들을 만나고 얘기를 나눠보고 누굴 만나든지 항상 겸손하고 배울 점을 찾으라고 얘기합니다. 급성 심근경색은 심장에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하는 세계 관상동맥 중 하나가 혈전 막혀 가슴을 쥐어짜는 극심한 통증과 함께 심장 조직이나 세포가 죽어가는 상황입니다. 남성이 여성보다 세 배 이상 많고 발병률은 육십 대가 가장 높습니다. 음식은 저염식과 저지방, 채소와 과일을 섭취합니다. 매일 삼십에서 사십 분씩 운동을 하며 스트레칭합니다. 외출할 때 체온 저하를 막기 위해 옷을 따뜻하게 입습니다. 금연합니다. 포털사이트 네이버, 다음은 연예기사 댓글을 막아놔 팬들이 메시지를 남길 방법이 없지만 아직 태연 인스타그램이 열려있기에 팬들의 격려 메시지가 이곳에 남겨질 전망이다. 또 다른 포털사이트 네이트에선 아직 연예기사 댓글창을 열어놨다. 아래 댓글은 네이트 관련 기사에 달린 것들이다. 한편 태연은 천구백팔십구 년생으로 올해 나이만 삼십일 세다. 이천칠 년 에스엠엔터테인먼트가 야심차게 내놓은 아이돌 걸그룹 소녀시대 멤버로 데뷔했다.
이후 솔로로 전향해 수많은 히트곡을 내며 정상급 가창력을 인정받았다. 만약에 들리나요 등 명곡도 남겼다. 자만하지 않고 배려하는 마음 키워줬더니 아이돌 그룹의 리더가 되었죠. 남자 팬을 연령대별로 거느리고 있다는 소녀시대. 소녀 아홉 명의 톡톡 튀는 매력은 팬들에게 종합 선물 세트나 다름없다. 게다가 연기, 예능 등 자신에게 맞는 분야에서 열심히 활동하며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이 소녀들을 매일 티비에서 만날 수 있다. 그중 전북 전주 출신인 태연은 데뷔하자마자 고향의 자랑이 되었고 그곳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부모도 딸 덕에 유명 인사가 되었다. 가업을 물려받아 삼 대째 안경점을 운영하는 아버지와 어머니는 하루에도 몇 번씩 찾아오는 딸의 팬들을 맞이하느라 정신이 없다. 아버지 김종구 씨가 운영하는 안경점은 팬들 사이에서 꼭 가봐야 할 명소가 되어버렸다. 나이 많은 삼촌뻘 팬은 물론 멀리 해외에서도 태연을 사랑하는 팬들이 찾아온다. 해외에서 온 팬들을 위해 엄마 아빠가 가끔 가이드가 되어 태연이 다니던 학교를 관광시키기도 했다. 딸 태연이가 좋아서 찾아온 팬들을 최선을 다해 맞이하는데 바로 딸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룹 보컬 출신 아빠, 동요대회 휩쓴 엄마. 태연이는 어렸을 때부터 태연하게 뭐든지 잘하는 아이였어요. 또래보다 조숙한 편이었고 자기가 할 일을 조용히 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노래 잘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가수 오디션을 보겠다고 한 건 의외였어요. 하지만 알고 보면 태연의 끼는 아빠 엄마에게서 물려받은 것이다. 아버지는 밴드 보컬 출신, 어머니는 소녀 시절 동요대회를 휩쓴 숨은 가수였다. 젊은 시절 음악에 대한 꿈을 접은 아버지는 그 한을 딸을 응원하며 풀고 있다. 아이가 하고 싶은 일을 막고 싶진 않습니다. 그게 아이를 위한 길이죠. 어렸을 때부터 아이가 용기를 내어서 무언가를 해내면 칭찬하면서 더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래서인지 평소 태연이는 자기 일을 알아서 잘했어요. 엄마 아빠에게 용기를 내어서 오디션을 보겠다고 했을 때 놀랐지만 반대하지 않았죠. 오디션을 통해서 자신의 실력을 확인해보겠다고 한 것이니까요. 그런데 얘가 일 등을 하더라고요. 태연은 중학교 때부터 가수가 되려고 노래를 부르고 녹음해서 듣는 연습을 반복했다고 한다. 그녀가 흘린 땀은 이천사 년에 열린 제팔 회 에스엠 청소년 베스트 선발대회에서 빛을 발했다. 노래장 일 위의 영예를 안고 본격적으로 가수 준비를 시작했다. 태연의 보컬 트레이너였던 가수 더원은 아직까지도 그녀를 최고의 제자로 꼽는다. 어린 나이에도 탄탄한 실력을 갖추고 있던 태연은 연습생 시절 큰 두각을 나타냈고 소녀시대의 리드싱어가 되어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가수가 되었다. 어린 나이에 아이돌 스타가 된 태연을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은 누구보다 자랑스러울 것이다. 하지만 이들의 마음은 그만큼 조마조마하다.
톱스타가 얼마나 위태로운 자리인지 인생을 더 오래 살아온 부모는 너무나 잘 알기 때문이다. 그래서 딸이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신경 쓴다. 태연이 늘 겸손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깊은 마음을 지니는 게 아버지 김종구 씨의 바람. 남을 먼저 생각하고 겸손하게 살기. 우리는 벌써 미래를 생각하고 있어요. 태연이가 너무 어린 나이에 스타가 되어서 그 자리에서 내려올 날도 곧 올 거예요. 그때를 대비해야죠. 인생도 더 알아야 하고요. 라디오 진행하는 거 들어보면 자기가 인생 다 산 사람처럼 청취자에게 상담도 잘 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게 된 것도 참 잘 된 것 같아요. 언제 그렇게 훌륭한 사람들을 만나고 얘기를 나눠보겠어요. 그래서 누굴 만나든지 항상 겸손하고 배울 점을 찾으라고 얘기해줍니다. 아빠의 교육법 때문인지 태연은 소녀시대 멤버들 중 가장 어른스럽다는 평가를 받는다. 리더로서 멤버들 조율을 잘하고 공식 석상에서는 어린 아이돌 스타답지 않게 자상하고 차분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그래서 일가 태연에게는 스무 살이라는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속 깊은 소녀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닌다. 딸이 스타가 된 후 너무 바빠져서 얼굴 보기도 힘들다는 김종구 씨. 가끔은 딸을 빼앗겼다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고. 하지만 아버지의 끼를 물려받은 딸은 팬들에게 더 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 생각에 서운함을 접었다. 대신 딸이 앞으로 더 훌륭한 가수가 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쏟을 예정이다.